광안리에서 세라믹으로 주방 인테리어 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
고급스럽고 예쁜 주방 만드는 꿀팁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라미크 부사장 김경림.
최희철 매니저입니다.
네, 이번 현장은 부산 광안리에 있는 진로비치 아파트입니다. 주방 리모델링을 라미크에서 진행했습니다.
부장님, 오늘 광안리 고객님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건가요?
네, 고객님께서 이전에 했던 부산 오프닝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부산 쇼룸을 보시고 오늘 연락을 주신 거군요.
네, 맞아요. 이번 고객님도 이케아 하드웨어가 좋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쇼룸에서 처음 상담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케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좋다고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케아는 다른 주방 가구보다 높이가 10cm 정도 더 높은 890으로 높이를 맞추고 있고, 수납함도 400, 600, 800으로 이렇게 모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장의 크기라든지 인출장이라든지 취향에 맞게끔 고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납함도 걸레받이가 80으로 낮은 폭을 가지고 있어서 서랍폭도 높고 그 안쪽으로 이너 서랍이라든지 그릇을 넣을 수 있는 수납함이라든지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케아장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은 원하는 스타일대로 원하는 크기대로 주방을 규격화 시켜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참 장점인데요. 이 진로비치 아파트의 장점은 상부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넓어 보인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상부장이라고 하면은 600이나 800 높이로 해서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는 선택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400폭에 600 너비로 설정을 해서 위로 간접 조명을 넣고 좀 더 넓어 보이고 분위기를 좀 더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세라믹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벽 쪽이 고급스럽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빌트인을 많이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그 빌트인도 규격화에 맞게 설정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케아 가구의 장점입니다.
모든 이케아가 그렇게 맞출 수는 없거든요.
네.
고객님들이 이케아 하드웨어가 좋다는 건 아시는데 직접적으로 설치는 못 하시는 이유가 사실 모든 집이 규격화돼 있진 않아요.
네.
그런데 저희같이 이케아 해킹 주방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패널을 넣어드릴 수 있고 규격에 안 맞는 부분은 또 맞춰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맞춤 가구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라미크에서 주방 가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한 블룸 서랍재를 채택을 하기 때문에 여타 다른 주방 가구보다 더 좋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어서 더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고객님들이 이케아 주방을 좋아하십니다.
주방 인테리어 꽃은 사실 상판 아닙니까? 네.
맞아요.
세라믹 상판을 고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주방 인테리어 쓰이는 상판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천연석 같은 경우에는 무늬는 화려하고 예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자연에서 그대로 채취해 오기 때문에 어떤 오염 성분이 그 안에 들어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천연석은 와인이나 김치 국물 같은 게 흘렸을 때 그대로 스며들기 때문에 오염도가 높아요. 그래서 요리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전 추천드립니다.
아, 그렇죠.
천연석.
네.
근데 저희가 주방에서 요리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인테리어 스톤 중에 가장 강도도 좋고 예쁘고 화려함을 갖추고 있는 거는 단연 세라믹이라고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태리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원료가 흙으로 만들어진 도자기 재질의 패널이에요. 그래서 1200도 이상에서 구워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항균성을 지니고 있고요. 자연적으로 강도가 단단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쓰기에 딱 좋은 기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더 있잖아요. 세라믹은 내수, 내화, 오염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굉장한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세라믹 상판 어디 건가요?
이것도 저희 시그니처 컬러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 부산 쇼룸 가시면 가장 입구 쪽에 그 벨라 라인으로 있는 그 컬러예요.
아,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컬러기도 하거든요.
네.
라자 화이트라고, 이게 그냥 화이트 같은데 은은한 브라운 무늬가 들어가서 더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사실 세라믹 초창기에는 스타투아리오나 우리 깔라까따 스타일의 선이 굵게 들어가는 세라믹들이 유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컬러 잘 안 씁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렇게 거의 무늬 없는 화이트나 정말 살짝 간지가 들어간 정도? 요 정도를 좀 고급스럽게 많이 쓰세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라자 화이트. 딱 봐도 고급스럽죠?
네. 아.
<laughs>
전에 있던 주방과 달리 좀 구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가장 큰 특징은 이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네.
원래는 이 진로비치 아파트가 주방이 좀 좁게 나온 편이었어요.
네.
그래서 뒤에 있는 주방도 일자 주방인데 싱크대나 이런 부분이 수납함도 굉장히 부족함이 많았고요. 정사각형으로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대면형 주방을 만들기에는 좀 어려운 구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과감하게 철거를 진행을 하고 아일랜드 식탁을 가운데 배치함으로써 조금 더 수납함을 많이 활용할 수 있고요.
네.
또 요즘에는 손님 초대하는 일도 많잖아요.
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거나 손님을 초대하기도 좋은 구조로 좀 구조 변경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저희 쇼룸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그니처가 보드빈이긴 하거든요.
네.
그런데 모던한 느낌보다는 클래식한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런데 여기도 보시면 도어가 복스트로프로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또 손잡이가 있어서 손으로 넣고 빼는 서랍을 하기에 좋게끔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조금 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복스트로프 같이 민자를 활용함으로써 좀 좁아 보일 수 있는 이런 환경에서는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대면형 주방이 아니지만 대면형과 같은 아일랜드 구조를 뽑아낼 수 있는 것.
네.
또 전면에서 거실이 보이는 방향도 세라믹으로 해서 조금 더 측면까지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하나의 디테일이거든요.
네.
세라믹뿐만 아니라 도어도 우레탄 도장 도어를 깔끔하게 맞춰드려서 조금 더 주방을 고급스럽게 표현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납 같은 경우에도 주방이 보기에만 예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한 달만 사용하다 보면 불편한 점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쪽에 후라이팬을 놓고 싶은데 이 장이 그렇게 짜여있지 않으면 못 넣거든요. 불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고객들과 상담을 할 때부터 이쪽에는 인덕션이 들어가고 그 밑에는 인출장을 넣고 냄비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넣고 이런 부분 하나하나를 상담을 통해서 진행해야만 고객님이 오래 쓰셔도 불편함이 없으셔야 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산 수영구 진로비치 아파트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케아의 모듈화 가구와 고급스러운 이태리 세라믹 그리고 도장 도어로 만들어진 또 예쁜 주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아름다운 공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